흔히 외국의 정치학자들이 한국의 선진 제도를 언급할 때 항상 등장하는 것은 바로 국민건강보험제도입니다. 사실 오랫동안 이것은 공산국가 같은 발상이라며 많은 비난을 받았던 때도 있었는데요. 실제로 우리는 모두 매달 8에서 10% 되는 월급을 국민건강보험공단에게 징수당한 입장입니다. 심지어 이것은 우리가 자발적으로 직접 내는 것이 아니라 월급이 내 손에 들어오기 전 미리 공제되는 방식이죠. 삐딱하게 받아들이면 나도 모르게 돈을 뜯기는 셈입니다. 1년 12달 중 한 달을 빼앗기는 것이고 세금과 연금까지 합치면 규모가 어마어마하기에 내 통장은 텅장이 돼버리죠. 때문에 수많은 외국 학자들은 이것이 사실상 추가 세금이나 다름없다며 그 강제성에 대해 맹비난을 해온 것입니다. 하지만 막상 2022년이 되자 자본주의의 선봉이라 불리는 미국부터 시작해서 수많은 국가들은 오히려 이 공산주의스러운 한국의 복지제도를 배우고 싶어도 따라하지 못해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더 많은 이익을 얻는 것보다 지금 당장 내 손에 있는 것을 빼앗기기 싫어하는 것이 인간 심리의 특성입니다. 때문에 해외 정치가들은 어떻게 하면 한국처럼 큰 저항 없이 건강보험료를 징수할 수 있나라며 오랜 기간 한국의 사례를 연구해왔고 꽤 많은 보고서를 만들어냈는데요. 그들 대부분은 공통적으로 다음과 같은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으로 피폐해진 한반도 땅을 지켜본 외국인들은 모두가 입을 모아 한국이 피해를 복구하는 데는 100년이라는 시간도 모자랄 것이다 라고 장담하였습니다. 기름 한 방울 나지 않고 당장 먹여 살려야 할 입들은 넘쳐나는 반면 아프리카 대부분의 국가들, 바로 이 북한보다 가난했던 것이 대한민국의 실정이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2022년 현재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10손가락 안에 드는 경제부국이 된 것으로도 모자라 앞서 언급된 국민건강보험제도 같은 모든 나라가 부러워하는 시스템을 구축해내는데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은 한국이 가지고 있던 유일한 잠재력인 인적자원, 즉 국민들이 있었기에 가능했다 분석됩니다. 한국인들은 나와 나의 가족들, 더 나아가 나의 이웃들과 나의 나라, 즉 우리가 잘 되는 것에 너무나도 열정적이었습니다. 외국 학자들은 이것을 흡사 광기에 가까운 집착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요. 너희들은 부디 우리보다 편하게 살아라. 내 자식만큼은 나처럼 고생하지 말길. 우리 후손들은 우리처럼 다른 나라 앞에서 위축되지 않고 가슴 펴고 당당하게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국민건강보험제도 역시 이와 같은 맥락에서 국민적 합의 아래 탄생된 제도입니다. 내 소득의 일부를 국가에 내므로써 국민 모두가 건강해질 수만 있다면 내 이웃, 내 후손들이 반드시 이 나라를 세계 일류 국가로 성장시킬 수 있을 것이다 라는 확신. 한국인들은 당장 내 손에 쥐어져 있는 푼돈이 아니라 미래의 큰 그림을 그리는 능력이 있었다는 거죠. 실제로 이것은 성공하여 오늘날 사각지대에 놓인 무수히 많은 이들이 그 혜택으로 구원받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얼마 전 생후 6개월 당시 척수성 근위축증이라는 희귀병 진단을 받았지만 아무런 조치도 받지 못해 그저 세상을 뜰 날만 기다리던 아기가 기적을 맞닥뜨릴 수 있었습니다. 이 병을 치료할 수 있는 유일한 치료제인 졸겐스마는 주사 1회 무려 20억이라는 엄두내지 못할 고가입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이번 달부터 개정된 건강보험에 따라 자기부담금 최대 598만원이면 치료를 받을 수 있게 된 거죠. 해당 소식을 들은 국내 네티즌들은 우리의 세금이 이런 곳에 쓰이고 있다. 최근 건보료 적용 대상이 된 1회 20억짜리 약 근황이라며 우리가 낸 돈이 국민 한 명의 목숨이라도 살릴 수 있다면 그건 잘 쓰인 거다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건강보험 제도는 코로나가 창궐하고 있는 2년 전부터 특히 빛을 발하고 있는데요. 수많은 해외 국가들이 한국의 제도를 벤치마킹 위해 발품 팔게 된 직접적인 원인이기도 하죠. 코로나 사태가 발발된 후 세계의 수많은 이들은 병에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돈이 없어 치료를 받지 못하고 결국엔 시름시름 앓다 목숨을 잃는 경우가 허다했습니다. 반면 한국의 경우 높은 의료 접근성을 바탕으로 국민들을 돌볼 수 있었고 그 결과 세계에서 가장 낮은 코로나 사망률을 기록하는 기염을 토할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그럼에도 최근 부각되며 크나큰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새로운 사실도 있습니다. 코로나의 독성이 약해지자 우리 의료체계에 오히려 구멍이 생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독성이 옛날에 비해 약해졌다는 것은 얼핏 들으면 훨씬 좋은 것으로 비춰지기 쉽지만 실제로는 우리 사회의 취약계층을 더 궁지로 몰게 되는 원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독성이 강했던 팬데믹 초기는 누구든지 코로나에 걸리면 2차 감염을 막기 위해 철저한 격리, 병원 치료가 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오미크론 변이에 접어든 지금은 독성이 그다지 강하지 않다는 이유로 방역이 많이 느슨해졌고 병원에서도 웬만하면 별다른 치료를 하지 않고 증상을 완화해주는 약만 처방할 뿐입니다. 이외의 모든 것들은 국민 개인이 평소에 면역력을 챙기는 등의 건강관리를 해야 하는 부분으로 바뀐 것이죠. 문제는 여기서 나옵니다. 어느 정도 경제력이 뒷받침되는 이들은 평소 건강관리를 통해 코로나에 걸리지 않거나 행여 걸리더라도 크게 고생하지 않고 병을 극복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제력이 부족한 취약계층은 원래 면역력이 상대적으로 부족해 독감만 걸려도 치명률이 높은데 오미크론에 걸렸을 때는 건강에 치명적인 영구적 손상을 입을 가능성이 훨씬 높다는 것입니다. 가뜩이나 사회에서 차별적 시선을 감당하는 이들인데 코로나 시국에 만성기침을 하면 행여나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꺼릴까봐 점점 더 음지로 움츠러들죠. 독감보다 높은 전염성으로 바이러스에 노출되는 것은 쉽지만 통상적으로 증상이 심각하지 않다는 이유로 국가의료체계의 사각지대에 놓이게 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죠. 오미크론의 창궐 이후 더 가파르게 급증한 사망수는 이러한 현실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런데 사실 굳이 사회적 취약계층이 아니라 하더라도 롱코비드를 피하기 위해서는 면역력의 증강이 필수입니다. 실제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저 역시 지난 7월 초 코로나 양성 판정을 받았는데 한 달이 넘게 지난 지금까지도 약을 먹지 않으면 금방이라도 목의 통증과 기침 증세가 재발되는 롱코비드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삶의 질이 너무나도 떨어져 영상 제작도 자주 못하고 늘 무기력증에 시달리고 있는데요. 롱코비드의 정확한 원인과 치료 방법에 대해서는 명확히 밝혀지지 않아 지금 젊고 건강하다고 방심해선 안 되는 것입니다. 애초부터 코로나에 걸리지 않거나 빨리 극복할 수 있도록 면역력을 증강시키는 것만이 유일한 해답이겠죠. 그런데 마침 얼마 전 코로나 탓으로 영상 활동을 쉬던 저에게 한 업체로부터 메일이 도착했습니다. 한국 고려홍삼 측에서 저와 한 가지 프로젝트를 함께하고 싶다 제안하는 내용이었죠. 우리나라가 세계적으로 가장 질 좋은 최상품을 생산하기로 유명한 홍삼, 인삼은 예로부터 높은 사포닌 함량으로 면역력 증진의 특효약으로 소문나 있습니다. 국민 스스로가 자신의 건강을 챙기는 것이 언제보다도 중요한 이 시점, 한국 고려홍삼이 제 채널과 함께 나눔 홍삼이라는 뜻깊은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싶다 요청이 들어온 것인데요. 한국 고려홍삼은 이미 자사에서 생산하는 최상급의 홍삼 제품을 통한 기부 행사를 꾸준히 진행 중입니다. 개인적으로 조사해보니 나눔 고려홍삼이라는 프로젝트를 통해 발생한 수익금을 취약계층인 한부모 가정, 독거노인, 소년소녀 가정 등에게 꾸준히 기부하고 있는 이른바 착한 기업이었죠. 성남 이로운 재단과의 협약을 통해 매월 또는 수시로 손길이 닿지 않은 단체나 어르신, 어린이들을 직접 찾아 수익금을 직접 전달하고 있기까지 한다는데요. 마침 제 채널을 즐겨봐 주시던 관계자분께서 이 프로젝트를 저에게도 제안해 주셨고, 내 건강을 챙기면서도 의료복지 사각지대를 메울 수 있는 것이니 저도 흔쾌히 동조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번에 생산된 제품은 기존의 나눔 고려홍삼에서 참이론 홍삼정으로 업그레이드되어 15g 용량의 한 포에 6.5mg이었던 진세노사이드 함량이 2배 이상인 14mg으로 강화되었습니다. 물론 원가가 비싼 만큼 정상가는 60포에 29만 9천원이라는 고가에 팔리고 있으며, 그마저도 상업적 목적을 위해 대량 생산되는 상품이 아니다 보니 스토어에서 검색해봐도 결과가 몇 나오지도 않죠. 그런데 한국 고려홍삼 측에서는 저희 채널과 함께 진행하는 프로젝트를 위해 회사 지원금을 투입, 특별히 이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 무려 77% 할인가에 해당 제품을 한정 판매할 수 있다 제안했습니다. 물론 원자재의 공급 및 운송의 문제로 물량이 그리 많지는 못해 7일간 한정 판매할 수밖에 없지만, 행여라도 반응이 좋을 경우 비용을 더 들여 공수하는 한이 있더라도 추가 판매하겠다는 의지를 밝히기까지도 했는데요. 제가 봤을 때 상품의 취지뿐만 아니라 제품 자체의 퀄리티도 타사 제품보다 월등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스틱으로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데다가 타사보다 한 스틱의 용량이 많고 들어가는 물조차도 정제수가 아닌 홍삼수를 사용하여 진세노사이드 함량이 월등히 높습니다. 때문에 기존의 비싼 가격에도 불구하고 재구매율이 매우 높아 틈만 나면 물량이 동나기 일쑤였다고 하니, 오미크론의 재확산으로 건강관리에 유의가 필요한 현 시점, 다가오는 추석 내가 사랑하는 가족, 존경하고 아끼는 지인들을 위한 선물로 이보다 좋은 것이 또 있을까 싶습니다. 7만원도 안 되는 돈으로 건강을 챙기고 어려운 취약계층들에게 직접적으로 기부할 수 있는 일석이조의 기회이기도 하죠.
최근 전국적으로 발생한 폭우 사태에서 우리는 우리 사회 속 영웅이 특별한 누군가가 아니라 평범한 우리들이 될 수 있음을 두 눈으로 보았습니다. 나 한 명의 동참이 모이고 모여 우리 사회 취약계층을 보호해주는 튼튼한 울타리가 되는 것이라 믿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상세 설명 및 고정 댓글을 통해 안내해 두었습니다. 다가오는 추석, 이 캠페인에 동참하여 내가 아끼는 이들의 건강을 지키고 우리 사회의 튼튼한 울타리가 되는 두 마리 토끼를 잡아보시는 게 어떨까요? 다만 추석이라는 민족 대명절의 특성상 그리고 77% 특별 할인 기간이 7일밖에 안 되기 때문에 뜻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이라도 빨리 행동에 옮기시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